현대의 이색 종교 사이언톨로지. 사이언톨로지 교회는 현대에서 가장 유명하면서도 가장 논란이 많은 신흥 종교 중 하나다. 이 종교는 1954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탄생했다. 창립자는 론 허바드, 원래는 과학소설 작가였던 인물이다. 그는 사이언톨로지라는 이름을 지식이라는 뜻의 라틴어 scio와 학문을 뜻하는 그리스어 로고스를 결합해 만든 말이라고 설명했다. 곧 사이언톨로지는 영적 지식의 학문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 하지만 그 출발은 종교가 아니라 한 권의 자기계발서였다. 1950년 론 허바드는 다이아네틱스, 정신의 현대과학이라는 책을 발표한다. 이 책은 인간의 정신을 일종의 기계 시스템처럼 설명하며 심리적 트라우마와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했다. 그는 인간의 마음을 analytic mind와 reactive mind로 나눴고 그중 reactive mind가 인간의 고통과 비이성적 행동의 원인이라고 주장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reactive mind를 정화시키면 인간은 클리어 상태, 즉 완전히 이성적이고 자유로운 존재가 될 수 있다. 이 과정을 돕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auditing이라는 절차다. Auditing은 일종의 상담 세션이다. 교회의 일원이 감사관, 즉 auditor가 되어 신도와 1대1로 대화를 진행한다. 이때 사용되는 기기가 바로 E-meter, 일종의 피부전도 측정 장치다. 손에 쥔 전극을 통해 신체 반응을 읽어 reactive mind에 감춰진 과거의 engram, 즉 고통의 기억을 찾아낸다. Auditing은 신도 스스로가 과거의 기억을 인식하고 해소하도록 돕는다. 사이언톨로지에서 인간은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시튼이라 불리는 영적 존재라고 여겨진다. 이 시튼은 수천만 년 전부터 존재해왔고 수많은 환생을 거쳤다고 한다. 인간의 정신적 고통은 이 시튼이 겪은 과거의 상처에서 비롯된 것이며 auditing을 통해 점점 더 높은 영적 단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믿는다. 이 영적 단계는 운영 수준, 즉 OT 레벨로 구분된다. OT는 Operating Thetan의 약자로 능동적인 영적 존재라는 뜻이다. OT 레벨은 숫자별로 구분되어 있으며 레벨이 높아질수록 더 많은 교리와 기술이 공개된다. 문제는 이 OT 레벨의 내용이 철저히 비공개라는 점이다. 사이언톨로지의 가장 논란이 된 부분은 바로 이 비밀 교리다. 예를 들어 OT 3단계에 이르면 창립자인 허바드가 밝힌 고대 우주 문명과 지구의 기원에 관한 이야기, 이른바 제노 신화가 등장한다. 이 이야기에서는 7,500만 년 전 은하 제국의 독재자 제노가 과잉 인구를 해결하기 위해 수십억의 영혼을 지구로 보내 폭파시키고 그 잔해가 오늘날 인간의 시튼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내용이 포함된다.
이 이야기는 1990년대에 외부로 유출되며 큰 논란을 낳았고 사이언톨로지 교회는 지금도 OT 교리는 신도 외에는 접근할 수 없도록 철저히 통제하고 있다. 사이언톨로지 교회는 단순한 종교단체를 넘어서 막강한 조직력을 갖춘 시스템으로 발전해왔다. 이들은 신도 교육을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정신건강 클리닉, 교육 프로그램, 약물 중독 회복 프로그램, 인권 캠페인, 청소년 선도 활동 등 다양한 사회 활동을 펼친다. 이 모든 활동에는 사이언톨로지 철학이 근간에 자리 잡고 있다. 조직 내부는 군대식 구조를 갖는다. 가장 중심이 되는 조직은 Sea Organization, 약칭 Sea Org이다. 이는 교회의 고위 신도들이 평생 봉사계약을 맺고 활동하는 핵심 그룹으로 10억 년 계약서에 서명한다는 점에서 대중의 주목을 받았다. 실제 거주지에서의 생활은 철저히 통제되고 외부 세계와의 접촉은 제한되기도 한다. 사이언톨로지는 오늘날에도 세계적으로 약 150개국 수백만 명의 신도를 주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수십만 명 수준으로 추산된다는 반론도 있다. 헐리우드 유명 배우 톰 크루즈와 존 트래볼타가 대표적인 신도로 활동하면서 교세가 널리 알려졌고 동시에 집중적인 조명을 받게 되었다. 비판도 거세다. 사이언톨로지는 비판자에 대한 대응으로 악명이 높다. 교회를 떠난 전 신도나 내부 고발자들에 대한 법적 대응, 소송, 괴롭힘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다. 이들은 이를 공격하면 공격하라는 내부 방침, 일명 페어게임 정책에 따른 대응이라고 본다. 또한 auditing과 OT 레벨 수련이 모두 유료이며 고액의 기부와 비용이 요구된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된다. 미국에서는 1993년까지 오랜 세월 동안 종교단체로 인정받지 못했고 교회는 이를 두고 국세청과 법적 분쟁을 벌여왔다. 결국 미국 국세청은 1993년에 사이언톨로지를 종교로 공식 인정했다. 그러나 독일, 프랑스 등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여전히 사이비 종교 혹은 상업적 사기로 분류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언톨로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활동을 계속하고 있다. 과학적 언어, 심리적 용어, 외계 문명과 영성까지 결합한 독특한 세계관은 사람들로 하여금 궁금증을 자아내게 만든다. 사이언톨로지는 말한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며 그 진실에 눈을 뜰 때 우리는 스스로의 운명을 재설계할 수 있다고. 이 주장이 진실인지 아니면 잘 포장된 신화인지는 각자의 판단에 달려 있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하다. 사이언톨로지는 현대 종교사의 가장 흥미롭고 가장 논쟁적인 실험 중 하나라는 사실이다.